어, 도현 누나 천육십 삼 기가였네?
삼 기가야?
아, 씨피유가 인텔, 씨피유가 높나 보다. 난 프레임 방어가 안 되던데.
칠칠공 아니야? 세븐에 칠천 번대 아닌가?
칠천 번대인 것 같아. 저, 저, 라이젠 오 세대 이천육백 엑스인데, 야, 그렇지. 그거 계속 프레임 빗받쳐갖고,
어. 오, 지민맨.
파란 줄 알았어.
다 듣고 있었네. 왜 안, 안 웃어줬음?
아니면 냉정해.
실망이네. 아,
맞다.
가짜.
지민맨이었구나. 오, 뭐야.
피했다.
오,
건원이 아까 보였다니까. 방금 충격파 피하는 거 봤음?
안 돼요.
간다. 봐봐, 저게 정상이라니까.
잘 가.
건호님도 말하자마자 또 딱 지나가네.
우와.
오, 파라 나이스.
그냥
꽤 잘한다.
잘한다.
혜성이 형,
파라.
왜 저 자꾸 저 애칭님 보고 혜성이 형이라고 생각할까요? 아, 이게 <laughs> 이름이 혜성, 혜성 같아. <laughs> 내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? 또? 또?
어? 까비.
아, 까비.
서울 열두 시에 가야 되면 열두 시에 가도 돼?
냉.
어?
파라 또 죽겠다.
오. 파라가 날뛰는데 거의?
어, 파라 잘하신다, 마리오님도.
파라 랭킹을 재정립하고 있어.
마리오, 마, 승엽이, 아, 마리오가 승엽이었나? 모르겠어, 지금. 지금 닉네임이 다 부계라 헷갈려요.
마리오.
마리오가 본캐 아니야? 승엽이?
마마미야.
<laughs>
햄킹이 아빠 뒤에 있어. 네.
오, 파라 재웠어. 잡았어.
오.
근데 그럼 그럼 남편님이면은 그 각시님은 뭐라고 불러요? 부인님이라고요?
벌써
<laughs> 부인님.
리스폰 꽈버렸어.
윈스턴 강제로 밀쳐졌어. 입니다. 아이고, 너프 거점 들었으면 파라 일 킬인데. 와, 대박.
어우, 잔뜩 화났어.
파라 화났어.
오, 바로 앞에.
비율 제공방 파라. 와, 파라 잡, 백프리 잡아본다. 승엽이도 파라 잘하네.
와.
승엽이도 파라 잘하네.
아, 승엽님이에요?
승엽이래요, 승엽이.
오, 개 잘하는, 개 잘하는데?
영찬님이 누구예요?
<laughs>
영찬님 랭커인가?
이모티콘 봐.
<laughs> 승엽.
바스다.
<laughs>
아, 귀여워.
우리 바스 황금무기야. 녹아, 녹아, 어떡해?
왜 이렇게 귀엽냐, 승엽이.
머리 끓는다.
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춤춘다.
와, 다 뭐야?
살 것 같아.
끼우. <laughs>
안녕.
<laughs> 끼우.
끼우.
위치 변환 완료. 훨씬 낫네.
어, 솜브라이킹. 미친. 솜브라이킹이야. 라인필인데?
오, 로켓 점프.
남편님 자꾸 누나.
<laughs> 계속 남편님이야.
아, 은정이랑 얘기 많이 했어요? 손 풀어봐. <laughs> 다시 코돌게야.
천천히 찢어지고 있다. <laughs>
응? 응? 그런 듯. 응?
무자비해.
누나 저 가볼게요.
음,
내일 봐요, 여러분들. 지민이 형, 지민이 형.
오, 햄킹이다.
역시 그는 말이 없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누나 저 적어도 되죠?
음.
오케이, 가볼게요.
트래킹, 와.
음.
<laughs> 진짜.